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정말 말 그대로 MLS 역사의 흐름을 바꾼 하루라고 불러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충격적인 소식으로 시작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심장이 먼저 멎는 줄 알았습니다. 축구계를 통틀어 이런 장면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바로 LAFC가 인터마이애미와의 결승전 하루 전 손흥민을 감독대행으로 전격 임명했다는 사실입니다. 네, 여러분이 잘못 들은 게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 본인이 직접 지휘봉을 든다는 소식입니다. 경기장 전체가 얼어붙었고 로커룸은 울음바다로 변했습니다. 그 한가운데에서 손흥민은 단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제가 우승시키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LA 전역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오늘은 그 충격적인 배경, 팀 내부 분위기, 그리고 토트넘 시절부터 이어져 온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상징적 가치까지 모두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물론 오늘 이야기 중에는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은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나 축구 전문가들과 현지 관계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흐름을 바탕으로 저 역시 개인적인 평가와 해석을 함께 담아 최대한 신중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LAFC는 한동안 잡음 없이 결승까지 순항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밴쿠버전 조작 의혹 파동, 심판 보고서 논란, 리그의 초유의 판정 재검토 과정 등을 거치며 체룬돌로 감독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클럽 내부에서도 체룬돌로 감독이 선수단 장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결국 결승전 뒤일 밤늦게 그는 조용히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 팀은 경악했고 스태프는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결승전 하루 전, 그것도 메시가 버티고 있는 인터마이애미와 붙어야 하는 상황에서 감독이 공석이 된 것입니다. 클럽은 단 몇 시간 만에 감독 대행을 세워야 했습니다. 이런 초단기 결정 상황에서 대부분은 코치진 중 누군가 승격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구단주단의 선택은 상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우린 선수도 감독도 아닌 리더가 필요하다. 이 한 문장 뒤에 단 한 사람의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손흥민. 많은 이들이 놀랐지만 세부 배경을 들여다보면 이 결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MLS에 합류한 뒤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LAFC의 문화, 경기장 분위기, 미디어 이미지, 팬층의 기대감까지 통째로 바꾼 리그 전체의 화제 중심이자 상징적인 아이콘이었습니다. 부앙가와의 파트너십은 이미 리그 톱 수준이었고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준 리더십은 라커룸을 완전히 새로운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시즌 중반부터는 선수들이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우리는 손흥민 옆에서 뛰며 다시 배운다. 전술을 배우는 게 아니라 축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배운다. LAFC가 챔피언스컵 티켓을 확보한 순간도 손흥민의 활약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9골 3도움, 경기당 공격 포인트 1.2개. 그러나 이 수치보다 더 강렬한 것은 그가 팀에 가져온 태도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주장까지 맡았던 그 성실함이 MLS에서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LAFC는 감독대행 후보로 손흥민을 결정했습니다. 단순히 메시가 있는 인터마이애미를 상대하기 위함이 아니라 선수들이 마지막 순간에 믿고 기댈 수 있는 사람은 결국 손흥민뿐이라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라커룸에서 구단 임원이 오늘부로 손흥민 선수가 감독 대행을 맡습니다라고 말했을 때 팀 전체가 숨을 멈췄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울음을 터뜨린 건 스태프였습니다. 그동안 손흥민이 보여준 프로페셔널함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봐왔기 때문입니다. 선수들은 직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순간 한가운데 있다. 그러나 그 순간 정작 손흥민은 말이 없었습니다. 고개를 들고 주변을 한 바퀴 둘러보다가 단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제가 우승시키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선수들은 그를 둘러싸고 끌어안았고 라커룸 전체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팀은 결승전을 앞두고 감독을 잃었지만 지도자를 얻었습니다. 손흥민은 결승전 대비 첫 회의에서 단순히 이렇게 하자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선수 한 명 한 명의 눈을 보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우리가 뛴 이유가 무엇인지 기억하세요. MLS 컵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닙니다. 이 팀을 믿어준 팬들, 도시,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위한 약속입니다. 선수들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전술 브리핑은 LAFC 선수들조차 놀랄 만큼 체계적이었습니다. 토트넘 시절 포체티노, 콘테, 안게 포스테코글루까지 세계적 지도자들과 함께한 경험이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미드필드 라인의 간격 조정, 인터마이애미가 메시 중심으로 볼을 전개할 때의 압박 타이밍, 부앙가의 1대1 매치업 활용까지. 손흥민은 선수처럼 말했고 감독처럼 바라봤으며 리더처럼 이야기했습니다. 코치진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감독을 잃은 게 아니라 새로운 감독을 얻었다. 전술회의 후 손흥민은 조용히 다시 선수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말을 꺼냈습니다. 만약 내가 선수로 뛰면서 팀을 이끄는 것만으로 충분했다면 이런 역할은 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힘을 믿습니다. 그 순간 부앙가가 가장 먼저 고개를 숙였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손흥민 옆에서 뛰는 게 영광이었지만 이제는 그가 지도하는 팀에서 뛰는 게 더 영광이다. 요리스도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팀의 레전드급 베테랑조차 손흥민의 존재감을 다시 인정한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감독대행 임명은 그 자체로 토트넘의 현실을 비춰주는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손흥민이 떠난 뒤 토트넘은 홈 관중 감소, 티켓 가격 인하, 스타 파워 부재, 아시아 시장 붕괴 등 도미노처럼 흔들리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들은 연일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브랜드 자산은 토트넘 경제 구조의 핵심 기둥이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주장까지 맡았던 선수가 떠난 뒤 경기장 에너지가 사라졌고 마케팅 수익도 급감했습니다. 토트넘이 다시 한국 투어를 추진하는 것도 손흥민이 없어진 뒤 세계적 입지가 약해진 현실을 인정한 것입니다. 반대로 LAFC는 손흥민 한 명이 가져온 경제적, 문화적, 경쟁력 상승의 폭주기관차를 그대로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흐름의 결정판이 바로 이번 감독대행 임명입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단순한 선수의 영역을 넘어 클럽의 방향성 자체를 바꾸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평가하자면, 물론 모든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은 아닙니다. 결승전 감독대행이라는 초유의 상황, 내부 소통, 사태 타이밍 등 일부는 아직 구단이 발표하지 않은 영역입니다. 하지만 여러 MLS 기자, 내부 관계자, 그리고 선수들의 반응을 종합해보면 흐름은 명확합니다. 손흥민은 지금 LAFC의 중심이자 유일한 리더라는 것입니다. 감독 경험이 없다는 점을 불안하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수 경력 15년 동안 세계 최고 무대에서 배우고 쌓아온 전술 경험은 웬만한 지도자 못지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팀이 그를 믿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축구는 결국 사람이 하는 스포츠입니다. 믿음이 전술보다 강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그 믿음의 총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손흥민이 결승전에서 어떤 리더십을 보여줄지, 어떤 전술을 들고 나올지, 그리고 정말로 우승시키겠습니다라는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상황입니다. 저희도 끝까지 밀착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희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